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돈미남입니다. 자, 우리 2월달 2월 10일부터 2월 14일 한 주간 증시 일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10일은 파리 AI 정상회의 있습니다. 참석자는 샘 알트만 오픈 AI CEO, 순다르 피차이 구글 CEO 등 AI 관련 주요 인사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국내에 샘 알트만이 방문을 했었죠. 자, 대한민국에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그 다음에 네이버 대표, 그 다음에 삼성전자 사장, AI 연구원장이 참석할 예정이고요. 자, 월요일은 이제 해외 기업 실적 발표 장 시작 전에 9시에 맥도날드 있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5년도 2월 11일 화요일 일정입니다. 일본은 휴장이고요. 그 다음에 25년도 첫 번째 MSCI 분기 리뷰가 있습니다. 한국 지수에서 이제 최소 9개에서 16개 정도의 종목들이 편출된 전망이에요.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이 좀 편출되는 게 좀 최대인 것 같은데, 일단 삼성 E&A, L&F, 엔캠, GS 금호석유, 한미약품, 넷마블 등등이 있고요. 이번 편출 자체가 이제 최대 규모인 이유가 작년 신흥국 기준으로 굉장히 낮은 수익률을 보여준 대한민국의 증시 상황 때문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추후에 rebalancing은 2월 28일 진행될 예정이고요. 자, 해외 기업 실적 발표는 장 시작 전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8시 55분에 코카콜라 있고요. 9시에는 쇼피파이가 있습니다. 장 종료 후 다음날 수요일이죠. 아침 6시 20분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있습니다. 자, 수요일은 미국 1월 소비자 물가지수 중요합니다. CPI 발표가 있어요. 전년 동월 대비 2.9% 상승, 전월 대비 0.3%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상치를 상회할 경우에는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우려와 함께 증시는 출렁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3월에 열릴 FOMC 회의에서는 동결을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저녁 9시에 크래프트 하인즈 있고요. 장 종료 후에 다음날 이제 목요일 아침으로 보시면 되겠죠. 애플로빈, 그 다음에 로빈후드, 레딧, 시스코입니다. 애플로빈, 로빈후드, 레딧은 최근에 좀 그나마 핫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꼭 미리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목요일은 대한민국 국내 시장 옵션 만기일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영국 2024년 4분기 및 연간 GDP 발표 있고, 그 다음에 미국 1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있습니다. 수요일은 CPI, 목요일은 PPI 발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이것도 별 3개짜리니까 중요하게 봐주셔야 되고요. 해외기업 실적 발표로는 장 시작 전에 8시 25분에 존디어, 그 다음에 21시 9시에 데이터 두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기업들 최근에 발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고, 요즘에 실적 좋은 기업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 장 종료 후에 다음날 아침 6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팔로알토 있습니다. 자, 금요일은 유로존 2024년 4분기 및 연간 GDP 발표 있고요. 미국 1월 산업생산 소비 판매 결과가 나옵니다. 일단 미국 경제의 3분의 2를 차지하는 소비에 대한 지표이고요. 소비 판매가 여전히 탄탄한 것이 확인된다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증시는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해외 기업 실적 발표 장 시작 전 8시 35분에 모더나 발표 있습니다. 자, 국내 이슈, 국내 일정입니다. 신규 상장 일정인데요. 2월 12일 수요일 ISTE 코스닥 상장 반도체 장비 회사입니다. 주요 고객사가 SK하이닉스이고요. 확정 공모가는 11,400원입니다. 자, 목요일은 동방메디컬 코스닥 기업이고요. 한방 의료기기 및 미용 의료기기입니다. 최근에 미용 의료기기 기업들 잘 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금요일로는 오름 테라퓨틱입니다. 말 그대로 제약회사고 혁신, 신약 개발 전문 기업입니다. 자, 신규 상장 일정도 몇 개 있긴 한데 그거는 최근에 많이 챙겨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 4개 정도 일정이 있는데 이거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 보시면요. 다음 주 모티브링크, LK캠, 위너스 이렇게 세 기업이 있습니다. 모티브링크 같은 경우는 구 이름은 이제 용인전자이고요. 전자감지장치 제조업 회사입니다. 그리고 공모 주식수는 300만 주이고 희망 공모가액은 5,000원에서 6,000원. 그 다음에 LK캠 코스닥 회사이고요. 화학 관련입니다. 그리고 위너스 같은 경우는 코스닥 시장이고 전기 제어장치 관련 170만 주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기업 정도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공모청약보다는 신규 상장에 관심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CPI, PPI 꼭 살펴봐야 되고 아직 실적 발표 다 안 끝났으니까 실적 발표 기업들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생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